음식요?
사장님, 요 어디요?
여기 맵닥.
아니, 내 땅이 아니고 지금 뭐, 요, 요 뭐, 뭐 먹는 집입니까, 요?
여기 이제 닭발집.
닭발요.
장유 맛집입니다. 맛집.
근데 요거는 뭐예요? 바삭이 아니요.
예, 지포튀김.
어, 제 보태기. 요건 뭐예요?
이제 카스 생내.
하, 아닌 것 같은데. 와, 근데, 아니, 어, 우리 젊은 사장이 대나무 목걸이가, 와, 돈 많네.
아, 이거는 이제 돈이 없어가지고 나중에 없을 때 팔라고.
돈이 많네. 요, 장유에 또 한 꼬프 하러 왔는데, 아, 이 사장 젊은 아가 막, 목걸이, 금목걸이 차고, 아주 이, 너무 부실하다. 이 뭐고, 이거, 지포, 이거.
그 사, 오징어 사장님 그 치킨 하나 말아먹어가지고 치킨을 안 드시지 않습니까?
야, 맞습니다. 내가 생닭 유통하다가 쫄딱 말아먹어. 아무튼, 요거는 큰 사자, 요거는 작은 사자, 요거는 보험. 보험. 근데 장유에 요거 먹어보니까 맛있긴 맛있는데요. 근데 아, 이 먹어. 아, 이 먹어. 해물찜. 모르겠다.
우리는 아, 맛있습니다.
맛있어요, 이거.
되게 맛있어요.
닭이 맛있을 것 같은데.
아, 우리 거 맛있는데 우리 거 너무 맛있게 먹어갖고.
이, 이 아저씨 불량하다. 자세히 봐라. 이 다리 꼬아가지고. 아. 에이, 손님이 대한 그게 없네.
저 배달기사입니다. 배달기사.
아, 배달기사. 요 사장이.
<laughs> 예.
에,
제가 뭐 주방 뭐 총책임하고 있습니다.
에.
저는 배달을 다녀요.
근데 홀이 안 하네요.
예.
하나, 둘, 셋, 넷. 우리는 지금, 아, 이거 다섯 개. 이거, 이거 문제 있습니다, 이거.
오 인 이상 집합인데 요거는 이제 의자가 하나 남아갖고 이제 그냥 놔둔 거. 저희는 이제 나라의 법을 철저히 지키는 또
근데 한 개 빼세요, 그러면.
놓을 데가 없습니다.
빼세요. 치우세요, 빨리.
아, 예. 손님.
예, 사장님 말 잘 듣는다. 요, 저렴하고 맛있고, 큰데, 모르겠어요. <laughs> 나 닭을 안 좋아하니까 안 먹어서 잘 모르는데, 하여튼간. 네, 갑니다. 예.
예, 가십시오.
외상도 됩니다, 이 집은.
아, 오징어 사장님까지.
어, 보이지요? 장유점 삼일일 공칠이사 맵닥. 배달도 됩니다. 근데 배달, 요, 요 가격표. 자, 옆에 집은 팔이 날리고요. 요가 롯데마트 옆에 대청공원 있고, 맵다. 함무로에서 오징어 친구 빡빡이 유튜브 시청하셨다고 해가 찾아왔다 하면요, 막, 뭐 콜라 한 병은 서비스 안 주겠습니까? 어, 빡빡이 일 차, 이 차, 이 차전, 어, 맵다. 잘 먹습니다. 내일 아침에 오징어 산지 가면서 다시 업데이트 한번 하고요. 우리 여기 장유에 어, 설국 참치 일 차전하고 이 차전 맵다. 참고로 저는 닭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아, 알레르기도 있고 해가 안 먹습니다. 요 닭을 못 드시는 분 또 사이드 메뉴 왕새우 튀김, 뭐 육 피, 삼 피, 파인시 뭐 배트. 나는 욕행 아닙니다. 파인시 배트, 모든 감자튀김, 뭐 치즈 용벌, 뭐 별의별 거 다 있습니다. 오셔가지고 맛나게 드시고요. 장유 코로나십구 뭐 여기 걸린 사람 별로 없고 좋습니다. 하여튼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됐고요. 뭐 하여튼 호프 시원하게 한 잔 먹고 일찍 잘랍니다. 빡빡이 하, 인상 참 그하네요. <laughs> 내가 보면서도 참 그렇네요. 아, 맵다. 보이시죠?